화요일 고난주간 말씀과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삼십 분의 말씀과 기도가 될 텐데요. 말씀 영상을 보신 후에 오늘은 찬송가 백사십구 장 혹은 개인이 선택하신 찬양을 해주시고 교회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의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어찌하여 주여 우리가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라 하시더라. 예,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더 좋은 뜻을 신뢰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러 가지 사람들의 어떤 방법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입맞춤으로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하죠. 나름대로의 지혜라고 할까요? 반면 본문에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지만 칼을 썼던 사람이 베드로로 기록되어 있는데 정의와 자기의 열심으로 주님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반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뭉치라고 했습니다. 칼과 뭉, 검과 뭉치로 나왔다고 했는데 어떤 힘과 세력을 의미하죠. 반면 제자들은 잠자고 있습니다. 무관심이라고 할까요? 게으름? 여기 등장한 여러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합니다. 그 가운데 뭐 지혜를 써보기도 하고, 물론 여기 나와 있는 것은 다 나쁜 예들이지만 베드로처럼 정의감에 사로잡혀서 열심을 내보기도 하고요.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사람들, 세력들을 붙잡기도 합니다. 물론 제자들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으름과 무관심도 있고 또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겠죠. 중요한 것은 내 방법으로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는 그 모든 생각들과 수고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그런 결과들이 드러나죠. 참 아픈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뭐 교회 섬김이든 우리 인생이든 지혜와 열심을 동원해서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 오히려 주님의 뜻을 방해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인간의 여러 가지 방법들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예수님의 방법은 기도하는 길, 그리고 신뢰하는 길이었는데요. 사람들이 힘으로 나오는데 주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반복해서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하시는데요. 참 얼마나 간절한 기도입니까? 인간적인 모습이 드러난 기도이기도 하죠. 이 잔을 나에게서 피하게 해달라고. 주님의 방법은 기도이셨는데요. 그런데 그 주님의 기도의 핵심을 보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원대로 되기를 원하신다고 기도하십니다. 너무 유명한 기도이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기도가 과연 예수님의 포기인가, 자기 포기인가, 희생인가, 아니면 더 좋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신뢰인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자기의 뜻을 굽히셨죠. 죽어가셔야 하기 때문에 포기이고 희생인 것은 많습니다. 맞습니다. 어, 핏방울이 땀방울처럼 그렇게 떨어지는 그 고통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이죠. 하지만 정말 주님은 그냥 포기만 하신 것일까?
그에게 그 기도가 정말 그냥 희생뿐이었습니까? 우리가 알지만 예수님이 왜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 원하셨습니까? 하나님을 더 신뢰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방법보다 십자가의 길이 더 좋다고 믿기 때문에 포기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의 길은 희생이 아니라 더 좋은 믿음의 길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물론 희생의 기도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이 더 좋다고 믿는 소망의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가끔 주님을 따르는 길, 십자가의 길이 희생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살면, 앞에서 말했던 그 사람들의 방법대로 살면 더 좋아집니까? 그곳에 정말 해결점이 있습니까? 내 열심과 지혜로 살면 내 인생이나 모든 것이 더 나아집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죠. 더 아플 때도 많고 스스로 그것 때문에 지칠 때도 많죠. 우리가 왜 이 기도의 길, 십자가의 길로 걸어갑니까? 왜 기도하고 우리는 말씀에 순종합니까? 그 길이 더 좋은 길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을 신뢰하셨죠. 그러니까 고통이지만 이것이 정말로 선하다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신실하게 더 좋은 뜻을 이룬다고 믿기 때문에 그 길을 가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는 포기가 아니라 믿음입니다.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감격이 십자가에 있는 거죠. 그 십자가의 포기 가운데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결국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더 좋은 뜻을 이루시지요. 세상 사람들이 혹은 우리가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그 선함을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시죠. 가장 선하신 뜻이 이루어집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항상 하나님은 가장 선하신 것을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그것이 교회든 우리 가정이든 우리 삶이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것이 진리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그 선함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그 기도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고 계실 뿐이죠.
선하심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을 찾아, 찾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십삼 절에 천사들이 예수님께 나타나 힘을 더한다고 했습니다. 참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물론 주님께도 위로가 됐겠지만 그 주님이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선한 뜻을 쫓아갈 때 당장 고통이기 때문에 지칠 수 있는데 끝까지 선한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을 통해서 오늘 용기와 힘을 주셔서 그 좋은 뜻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도록 계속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요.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더 좋은 뜻을 믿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항상 더 선하신 뜻을 준비하고 계시고 이루십니다. 그것을 믿고 때로 십자가의 길을 거는 것 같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해서 이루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고난주간처럼 우리에게 그 기도 가운데 때로는 기다림과 눈물과 고통이 있지만 내 뜻이 아니라 그 뜻보다 훨씬 선하신 하나님의 더 좋은 뜻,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 선하심이 우리가 그렇게 소망하고 기도할 때 이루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부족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 가정과 또 교회와 이 땅 가운데 이루실 것입니다. 그 더 좋은 뜻을 붙잡고 기도의 희생, 십자가의 섬김, 말씀의 순종 안에 나아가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찬송가 백사십구 장 함께 부르시고 혹은 각자가 선택하신 곡 부르시고 십오 분 이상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으로 나눌 우리 가정들입니다. 어제 이어서 두 번째 우리 가정들인데요. 이름을 좀 기억해 주시고 또 한 가정 한 정 한 가정에 하나님의 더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가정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안타까운 마음들, 소망의 마음들을 담아서 좀 마음껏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교회 안에 하나님의 더 좋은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끝까지 기도하겠습니다라고 나아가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